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이게 뭘까요? 두루마리 휴지 어, 케이스 뜨고 있는 중이에요. 사실 제가 지인한테 선물하려고 시작했는데 뜨다 보니까 너무 예뻐서 어, 여러분들한테도 어, 뜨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음, 뜨는 방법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 어, 뜨는 걸 일일이 다 보여드리려니까 시간이 많이 지연되는 관계로 제가 여기까지 떴어요. 사실 이거는 실이 굵어서 상당히 빨리 완성할 수 있어요. 저처럼 바쁘고 시간 많이 안 나시는 분들, 지인한테 선물은 해야 되고 조금 고급스러운 거 하고 싶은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자, 실은 슈슈실 연핑크를 사용했고요. 바늘은 십 밀리미터 바늘로 사용했어요. 실이 굵기 때문에 어, 십 밀리미터 바늘로 어, 슈슈실 한 볼로 충분히 어, 나옵니다. 나오고 조금 남아요. 남으면 뭐 받침대나 이런 거 뜨면 될 것 같아요. 이 슈슈실은 어, 굵어서 휴지 케이스나 어, 바구니, 뭐 반려동물, 뭐 소품이나 집 이런 거 뜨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실이 사실 이렇게 슈슈실처럼 굵은데 이렇게 고급스러운 실이 잘 없어요. 근데 뜨다 보니까 정말 예뻐요. 예쁘고 어, 이렇게 굵은 실이 마음에 드는 쏙 드는 실이 잘 없는데 제가 뜨다 보니까 너무 예뻐서 어, 이렇게 설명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고 있어요. 자, 보세요. 뜨는 방법을 다 보여드리지는 못해서 제가 뜨는 방법 그냥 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뜨고 싶은 분들은 어, 메모하세요. 자, 처음에 여기가 어, 휴지가 나오는 구멍이기 때문에 이 구멍을 둬야 돼요. 이 구멍을 두기 위해서 저는 그냥 사슬뜨기를 한 게 아니라 링코를 만들어서 링코를 이렇게 어, 골프공만큼의 구멍을 두는 거예요. 두고 짧은 뜨기를 뺑 돌아가면서 열두 코를 뜬 거예요. 자, 열두 코를 처음 잡아서 그 다음 단에는 처음에는 열두 코입니다. 어, 메모하실 분 메모하세요. 자, 두 번째 단에는 한 코에 두 코씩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넣었어요. 두 코, 두 코 넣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은 보통은 이렇게 늘려갈 때는 두 코, 두 코, 두 코 했으면 그 다음 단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를 하는데, 이거는 여기에다가 구멍을 뒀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면 너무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실도 굵고 해서 두, 세 번째 단에서는 늘이지 않고 한 단을 떴습니다. 세 번째 단. 그 다음 네 번째 단에는 어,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이, 일, 일, 이 이런 식으로 늘렸습니다. 한 바퀴 모두 늘렸고요. 자, 이거는 처음 시작해서 시작코 없이 삼백육십 도로 뱅글뱅글 돈 거예요. 자, 그러면 네 번째 단, 자, 앞에 단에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했죠. 그 다음 단에는 자, 한 코짜리가 한 코 늘어납니다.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입니다. 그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그 다음 단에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자, 한 코짜리가 네 코가 나옵니다. 네 코하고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두 코. 결국은 어, 네 코는 한 코씩 뜨고 두 코, 네 코 한 코씩 뜨고 두 코, 이렇게 해서 어, 고까지만 늘렸어요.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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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 요까지 늘렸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해하시겠죠? 열두 코, 열두 코 첫 단 잡아서 두 번째 단에는 두 코, 두 코, 두 코, 두 코, 코마다 두 코입니다. 자, 세 번째 단에는 늘리지 말라고 했죠? 한 코씩 다 돌아갑니다. 자, 네 번째 단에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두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이렇게 갑니다. 공식적으로 말하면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는 어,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아시겠죠? 그 다음 단, 어, 또 두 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 한 코짜리가 네 개예요. 마지막 네 개까지 늘립니다. 한 코짜리가 네 개 되고, 그 다음에 또 두 코 뜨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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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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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코. 아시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 돌아오고, 거기서부터는 느림 없이 뜨는 거예요. 느림 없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입니다. 아홉 단. 자, 요 단이 총 아홉 단이에요. 아홉 단까지는 느림 없이 계속 뜨는 거예요. 근데 무늬를 자세히 보면, 자, 조금 특이하지요. 꼭 대바늘로 메리야스 뜨기처럼 뜨는 것 같지요. 자, 뜨는 방법을 제가 이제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습니다. 처음에 열두 코는 뜰 때는 그냥 짧은 뜨기로 딱 뜨고, 그 다음부터는 뜨는 방법이 이 방법인데, 자, 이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떠났는데 실을 잘라 버려 가지고 어, 뜰 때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자, 잘 보세요.
자, 보통 짧은뜨기 할 때, 자, 앞에서 요렇게 두 개를 들죠. 이건 다 아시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 올리는데, 이렇게 들어가지 않고 바늘이 들어가는 구멍을 잘 봐야 됩니다. 이렇게 원래 짧은뜨기 하듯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뒤코가 들어갑니다. 뒤를 보세요. 앞코는 두고 뒤코에 요 볼록한 요걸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빼 올려서 두 코를 동시에 빼는 거예요. 자, 실이 굵어서 잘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뒤에 요 볼록한 거 요거 아시겠죠? 요게 아니라 요 뒤에 볼록한 요 코입니다. 들어가서 빼 올려서, 자, 실을 잘랐더니 자꾸 빠져요. 요렇게 놓고 빼고 빼 올립니다. 이렇게 해서 뜨는 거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이렇게 뜨면 돼요. 시작도 없이 삼백육십 도 뱅글뱅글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을 마무리로 하기 전에 잘라버려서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자꾸 빠져서 실의 길이가 길어야 되잖아요. 자, 보세요. 앞 코가 아니라 뒤에 요 볼록한 요거 들어가서 빼 올려서 두 코를 동시에 빼는 거예요. 들어가서 빼 올려서 두 코 동시에 빼고, 짧은뜨기 하듯이 하는데 뒤에 볼록한 요 코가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 보이시죠? 요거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빼 올려서 이렇게 뺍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를 하는데 지금 너무 많이 떴어요. 제가 마무리를 했다 풀었는 거라. 자, 이렇게 해서 실이 짧아 가지고 다음 코, 할 코에 빼 올려서 마지막 빼뜨기로 빼줍니다. 빼고 난 다음에 안으로, 안으로 넣어서 실을 없애줘야 되겠죠. 이걸 실이 굵기 때문에 좀 바짝 당겨야 돼요. 바짝 당겨서 어, 다음 코 할 코에 넣어서 실을 빼주고, 자, 실을 당겨 가지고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 보이게 감아서 들어가면 돼요. 위에서 마무리하면은 어, 보기 싫죠. 그래서 안으로 넣으면서 이렇게 마무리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안에서 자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완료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실이 굵어서 힘이 있어요. 힘이 있어서 이렇게 안정감 있게 딱 세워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휴지 안에 넣어서 이렇게 뽑아내면 되지요. 잘할 수 있겠지요. 어, 필요하신 분들 참고해서 어, 저처럼 바쁘고 이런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빨리 뜰 수 있습니다. 한 요거 한 개 뜨는데 뭐 빨리 뜨시는 분들은 한 시간이면 충분히 다 뜰 거예요. 그리고 한 시간 만에 완료해가지고 선물하게 함, 하면 참 좋죠. 그런데 이제 가격이 슈슈실이라 어, 조금 고급실이라 사실 단가가 조금 비싸요. 비싸서 어, 조금 단점이긴 한데 어, 마음 가는 지인들한테 선물하기에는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참고하세요.